이런 분들이 또 사장님 상이에요.
아,
그래야지 좀 크게 잘 갈 수 있어. 그래서 중요한 거. 지금 들어가서 잘 되는 분도 있고 수십 년을 했어도 성과가 없는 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음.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수상했으니까 사장님 관상해야 되나?
어.
되겠죠.
사장님 관상. <laughs>
네. 관상으로 봤을 땐 사람들이 막 생각하는 게 관상이다 그러면은 흔히 말하는 좀 이목구비만 보는 경우가 많아요.
음,
뭐 눈 보고 코 보고 입 보고 귀 보고 이러는데 저는 얼굴형도 되게 중요하게 많이 봅니다.
음.
얼굴, 그렇죠.
얼굴형. 음,
얼굴형과 이마에 따라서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는 바탕인데 저희가 얼굴이 흔히 우리가 말하는 막 얼굴이 좀 막 넓적하신 분들 있죠.
음.
남자로 여자.
어, 있어요.
몸은 말랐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얼굴이 그냥 얼굴이 큰 게 아니야.
음,
넓적해. 얼굴이 작아도 얼굴이 넓적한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얼굴이 크든 작든 넓적한 분도 있고 정말 내가 몸이 뚱뚱하든 뭐하든 어쨌든 넓적한 얼굴형, 넙대대하다고 표현하잖아요.
음, 음.
이런 분들이 또 사장님 상이에요.
어,
얼굴이 조금 넓적하고 넙대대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는 사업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기본적으로 사업을 하는데 제가 예전에 요식업 하는 손금은 여기가 좀 볼록볼록 볼록볼록 나온 게 좋다고 했습니다.
음,
그런데 요식업이란 건 되게 사실 광범위해요. 우리가 생각하는 음식 장사 외에도 뭐 식자재를 다 다룰 수도 있고 내가 뭐 입에 들어가는 식자재를 정말 키우는 것까지 다 들어가.
음, 음, 음,
요식업 외에도 그러니까 입에 들어가는 식품이라고 조금 할게요.
음,
식품과 관계된 거에 종사하기에 좋은 그런 분들이에요.
음. 넙대대한 사람들이.
네, 맞아요. 그것과 연결된 사업을 하시기에 좋은 사장님 상의 기본.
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흔히 말하는 태양열, 관자놀이 쪽 있죠?
네.
이 태양열 발달이 기본적으로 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좀 크게 잘 될 수 있어.
어, 크게 잘 된다.
그렇죠. 그게 없이도 어느 정도 가능하시지만 기왕이면 이 태양열 관자 발달이 정말 있느냐 없느냐가 또 좌우가 많이 돼요.
음.
손에 이게 없어도 제가 가끔 요즘에 괜찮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는 바로 그거예요.
선생님, 이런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그 상을 갖춘 사람인데 만약에 밀키트 그거 지금 레드오션이에요.
<clears throat>
아, 너무 힘들어요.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것도 제가 아까 음식이라는 광범위한 종류라고 했는데 아까 말했듯이 제가 손으로 볼 때 볼록볼록 있으면 요식업이 잘 맞다고 했잖아요.
음,
요식업도 맨날 손님한테 내가 설명해. 나도 힘들어 죽겠네. 자, 한식, 중식, 일식, 양식, 분식, 커피, 빵집, 술집이 있어요.
음,
그러면 식자재도 나는 좀 바다, 해산물 쪽이야.
음, 음,
근데 거기서 또 나는 냉동, 냉장, 아니면 생물 어떤 게 잘 맞을지 차이가 있죠.
음. 그 정도 디테일하게 나와요?
그렇게 보죠. 권장을 드리니까.
와, 와,
혹은 나는 이게 해산물 쪽이 아니고 육류 쪽이야.
어,
그럼 육류 쪽에서도 나는 소, 돼지 쪽이 맞아요. 닭 쪽이 맞아요.
어, 음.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저희가 보통 어디로 분리해서 제가 보냐면 농산, 수산, 축산으로 나눠서 봐요.
아,
네.
거기에서 똑같아요. 냉장이냐 신선이냐. 거기에서 좀 차이가 나죠.
아, 디테일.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고기 같은 경우도 정말 도축이 맞는 분이 있고, 그죠?
음, 음,
가공이 맞는 분이 있고, 유통이 맞는 분이 있고, 이렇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 밀키트 사업 이거는 저희가 그냥 기본적 요식업을 봅니다.
음, 음,
그럼 얼굴이 넙대대하면 요식업 계열이 맞긴 <laughs> 하지만 여기를 봐야 되겠죠. 굳이 그렇게 되면.
음,
근데 또 넙대대한데 이렇게 관자가 이렇게 크지 않아. 그러면 큰 사업을 권해주진 않아요. 저도 큰 사업을 권해줄 수는 없어.
음,
그리고 또 이제 시기도 또 봐야 되겠죠. 지금 이 시기가 맞는지, 올해가 또 맞는지, 이 달이 맞는지, 여러 가지가 물론 하지만 베이스 기본적인 거를 이제 먼저 보고 들어갈 때는 그거를 보죠.
음. 그럼 레드오션을 뚫을 수 있을 확률도 높겠네요.
그쵸. 레드오션인데 우리가 그러잖아요. 지금도 우리가 수많은 요식업들이 다 이제 똑같은 걸로 뭔가 창업을 하고 혹은 또 폐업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음,
남들이 아무리 많이 한다고 해서 그걸 안 할 거냐. 지금 들어가서 잘 되는 분도 있고 수십 년을 했어도 성과가 없는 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음,
슬프네. 반백수 수상과 이어서 만약에 얼굴이 일단 넙대대하다 그러면은 음식과 관련된 쪽에 사장님 상으로 이렇게 베이스는 깔려 있다는 거지.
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디테일한 종목 추천은 심층, 네.
그거는 이제 나한테 와야지 알죠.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